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는 스틱코리아TV 신홍. 오늘은 스카이테라 fx 카본 SL인데 이렇게 스틱은 세트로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유튜브 설명서가 들어있고, 스틱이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는 형태고 반대편에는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케이스 안 들어있고 여기 매달려 있는, 남성용 여성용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우선 가격표가 어떻게 있냐면, 가격표가 뭐든지 제일 중요한데, 택 가격은 34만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30만 6천원이 되는 상품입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 함께 하시면 되고, 요 접은 길이가 40cm가 되고 버티콘 그립을 썼다. 요거는 그립을 버티콘 그립을 썼고 CLD 잠금장치, core locking device CLD 잠금장치를 쓰고 있다 하는 거고, 요거 결합하는 방법은 제일 첫 번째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로 core locking device CLD 잠금장치를 이렇게 오픈, 확실히 이렇게 오픈한 상태로 쭉 당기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쭉 당기면은 결합이 되면 레드색이 여기 나오는 형태입니다. 여기 레드색이 나오고, 해체 한 번 더 당기면 해체가 되는데, 해체가 되면 여기 안으로 살짝 밀리 들어가서 레드색이 보이지 않고 결합이 되면 이렇게 락이 걸리는 형태가 됩니다. 이 상태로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잠가주면 되는다. 이렇게 Speed Lock Lever 2를 잠가주면 되는데, 폴 때 두께가 엄청 가늘게 되어 있으면 12mm, 밑에 세 칸은 12mm 되었고 손잡이 부분은 14mm 형성되어 있다 하는 게고, 이 스트랩은 loop strap mesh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mesh로 되어 있어서 공기 순환이 잘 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죠. 공기 순환이 잘 되도록 mesh로 되어 있고, 그립은 이렇게 버티콘 그립, 그립감이 아주 뛰어나다 하는 거죠. 여기도 EVA 그립에 mesh로 되어 있고 long 그립을 썼습니다. 무게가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있는데, 여성용은 100에서 120 다 폈을 때 100에서 120이 나오고, 남성용은 110에서 130이 나온다. 남성용은 스카이테라 fx 카본 SL이라고 보면 되고 이름이, 여성용은 스카이테라 fx 카본의 컴팩트라고 들어간 게 여성용입니다. 아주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엄청 가볍게 173g과 178g, 180g이 안 나가니까 엄청 가볍게 장거리 산행을 할 때 엄청 가벼우니까 편리하다 하는 거고, 이 전체적으로 카본 재질을 썼다 하는 거고, 그 다음 이 제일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여기 붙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인증 홀로그램이 요거죠. 붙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 동계에는 잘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여기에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감아서 사용하기를 권장한다 하는 거고, 엄청 가볍고 편리하게 그립을 잡는 방법은 이렇게 꼬인 상태로 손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고, 감싸면 여기가 딱 피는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엄청 편리하게 형성되어 있다 하는 거고, 그립감도 뛰어나고 사용의 편리성도 엄청 편하다. 그리고 무게감이 180g이 안 나가니까 엄청 가볍다. 사용 시에 정말 가볍게 산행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스틱입니다. 스카이테라 fx 카본 sl 레키 스틱 중에는 이 제일 가볍게 나오는 스틱 중에 하나다 하는 게고, 엄청 가볍게 편리하게 누구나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출시되어 있고 케이스에 두 개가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죠. 여기는 플러스 팩이고 그런 건 없고 일반적인 걸로만 나옵니다. 구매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 아름다운 산행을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거나 스카이테라 FX와 함께 하시면 좀 더 합리적인 산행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택 가격은 34만원에 실판매 가격은 30만 6천원이 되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 아름다운 산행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